어,
안녕하세요. 수원시 권선구 해월신당의 최수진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우리 또 허당 매력을 가진 피디님과 또 오늘 또 <laughs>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, 그 얘기를 좀 듣다 보니까 신내림 굿을 강요를 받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 그러시더라고요.
네. 예. 근래에는 원래 이 신년에는요, 신년 운세를 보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야 되는데요. 요즘에는 또 선생님 저 신 받아야 돼요 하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그래서 왜 그런 얘기를 하니? 그랬더니 열 군데를 갔는데 한 일곱 군데에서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라고 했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신내림을 할 친구는 아니었어요. 어, 신내림 굿을 할 필요는 없고, 어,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저희가 이제 비방이나 비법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같이 이제 대화를 통해서 이제 풀어나가기로 이제 얘기인즉슨 결론은 지었어요. 이 내림굿은요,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 굿 중에 하나입니다. 사람의 인생을 놓고요, 인생 전반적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. 잘못된 내림굿은요, 인생을 망칩니다. 그래서 정말 이거는 아, 이런 얘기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물론 뭐 어떤 이제 조상이나 신의 기운을 느끼셨기 때문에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 경우도 있으시겠지만, 저는 웬만했으면 안 했으면 하는 바람이 크거든요. 정말 쉬운 길이 아니에요. 눈물도 많이 흘려야 하고요. 아픔도 많이 겪어야 하는 직업이고요. 어, 테스트도 많은 길이고요. 인생 뭐 누구나 다 살면서 실험에 빠진다는 얘기 하죠. 왜 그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는 그 주기도문도
네.
음.
있잖아요. 인생은 늘 시험에 빠지고요. 갈림길에 서거든요. 어, 이 바이오리듬처럼요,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기가 약해지거나 뭔가 이 촉이 더 쓰는 시기가 오기는 해요. 그렇다고 해서 그 상황에 다 신내림을 하시는 거는 아닙니다. 혹시나 신내림을 강요당하셨거나요, 내가 정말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요, 전화주세요. 오세요. 해월신당으로. 아주 명쾌하게 얘기해 드릴게. 보면은 우리는 이제 행동이 있죠? 그리고 생각이 있고요. 마음이라는 게 있잖아요. 요게 이루어져서 이제 사람이잖아, 우리가.
네.
이 중에 이제 조금 더 예민한 부분이 있고요. 어, 느끼고 반응하는 부분들이 각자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. 다 다른데 여기에서 뭐 하나만 조금 예민하다 해서 신내림을 받을 건 아니기 때문에 무당이라고 딱 점지돼서 태어나는 사람이 있고요. 후천적으로 이제 부모님 대해서 양부리가 다 가셔야 되는데 안 가신 경우에 자손한테 내려와서 가는 경우들이 있어요. 이건 굉장히 여러 상황을 다 둘러봐야 되는 신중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, 열 군데 갔는데 여덟 군데에서 신내림을 받으라고 했던 친구분들 지금 신내림 안 하고요. 저랑 같이 삼 년째 열심히 공들이면서 평범한 생활 잘하는 친구들 여기 지금 여러 분 계시거든요. 오세요. 어, 최선을 다해서 본인한테 맞는 그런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. 감사합니다.